명절 선물 고민 일 분 안에 정리해드릴게요. 작년 겨울 일 등! 누적 판매량 천팔백팔십만 박스를 돌파했을 정도고 누구나 든든하게 챙겨놓는 국밥템. 리뷰수도 오십오만 개가 넘어가는데 회식 약속 많은 지인에게 선물로 줬다는 후기가 완전 많아요. 가벼운 선물로 갈 거면 단품! 정말 고마운 귀한 분들께는 고급진 선물 세트로 챙겨드리는 거 추천! 오, 눈 건강! 보통 루테인은 챙기던데 이건 안 챙기더라고요. 아스타잔틴! 이게 눈 피로 개선에 좋고 원가도 비싼 원료래요. 루테인 지아잔틴이랑 아스타잔틴 같이 먹으면 눈 노화에 눈 피로까지 챙기니까 눈 건강 선물하고 싶을 땐 아스타잔틴까지 꼭꼭꼭 챙기는 걸로. 이거 진짜 괜찮은 가격에 실용성, 제품력까지 받쳐줘서 선물로 너무 좋아요. 여기 들어있는 거 사서 여기다 넣고 또 넣고 사로 넣고 또 매일 먹을 거 또 다시 소분하고 이거 안 해도 되니까 돈 아껴, 시간 아껴. 이름부터 올인원! 이것저것 살 필요 없이 하나로 multi-care 다 해주겠다는 거거든요. 유산균, 밀크씨슬, 루테인, 오메가쓰리, 비타민, 미네랄까지 이십사 종 성분 빠짐없이 다 챙겨주고 싶다? 이거 한 판이면 섭취 끝!